첫 번째 판은 제가 이겼습니다.
네. 네, 제가 졌습니다. 아, 아쉽네요, 아직도.
두 번째 판은 신승현 선수부터 투구를 할까요?
예. 이번에 제가 성공해서 치도록 하겠습니다. 깔끔하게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10프레임에 그렇게 쳤으면 1승을 가져갈 수 있었는데.
아까 10프레임 이렇게 쳤기 때문에 이제 좀 더, 예, 저 정확하게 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라인 나왔어요? 아, 라인 떴답니다. 오, 오.
이건 좀 아니지 않아요?
뭐가 아니야.
이거는 스플릿 날 법한데.
여기가 볼링장 아니에요. 야, 2번 레인이 지금 돌기 시작했어요.
와, 저게 돈다고? 와, 그래도 저건 조금 과하게 돌았네요.
2번 레인은 이제 내려와서 쳐야 될 것 같아요. 살짝.
아하!
상대 투구에 치는 거를 보고 레인 변화를 느껴야 됩니다.
<laughs>
오, 튕겨? 신승현 선수가 이렇게 빼줄 때 저는 쳐야 됩니다. 아,
어우. 큰일 났습니다, 지금 이거.
표정 돌아가네.
예. 아, 이게 아닌데.
표정 관리 지금 안 되고 있는데?
좀 말도 안 되는 실수를 하네요.
말도 안 되는 실수예요? 자기가 해놓고 말도 안 돼요?
그러니까 말이에요. 내가 친 거 맞나?
스페어하세요.
이런 상황에서 또 애매하거든요.
3610 몇 프로예요? 오, <laughs> 저는 50대 50이라고 얘기하는데, 야, 90%.
90% 이상? 예. 예, 90% 이상 잡죠. 예.
오케이, 알겠습니다.
예.
치세요. 야, 3번 핀 안쪽으로 친 걸로 친 거잖아.
변수 없이 그냥, 예. <laughs> 예.
보고 친 거잖아. 원래 3번 핀 바깥쪽을 보고 쳐야 되는데, 저 3610은 50대 50입니다.
예. <laughs>
10프레임에 카바오바인데 3610 남으면 정말 뒤 보지 않고 속으로 욕을 하죠. <laughs> 아, 됐다.
아, 라인이 거의 고립했어요, 지금. 한쪽 눈 감고도 지금 스트라이크 칠 것 같은데요, 지금.
한쪽 눈 감으면 스트라이크 칠 수 있기는 한데 저는 주시가 왼쪽이라 오른쪽 눈 감고 칠 수 있습니다.
아,
신승현 선수가 지금 내 뜻대로 풀리지 않기 때문에 <laughs> 지금 살짝 당황을 한 상태예요.
그럴게요.
네.
아, 형이 날이 안 좋은 게 아니라 제가 지금 날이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
아, 저가 아까 안 좋았던 것 같은데 역시 밥을 먹으면 행복하거든요. 아,
주저를 했더니 또 저렇게 핀이 남네요. 아, 며칠 전부터 와서 쳐볼 걸 그랬네.
시합입니? 시합이에요?
<laughs> 저렇게 한 피스만 남았으면 좋겠네요.
아이고, 아이고. 야, 완전 바깥쪽으로 놨더니.
근데 뭔가 저것도 스트라이크 날 것 같아갖고.
지금 레인이 갑자기 변하고 있어요.
네.
그냥 한 번에 가야 되는데 이거 흐름이 끊기면 금방 또 따라오는 놈이에요. 이 중학교 때 제가 신승현 선수를 봤는데 눈빛을 못 잊어요.
이렇게 멈췄을 때.
질풍노도의 시기에 그 눈빛, 나 건드리지 마, 그 눈빛이었거든요.
지금 좀 유해졌습니다.
야,
와, 뭔가 지금 안 맞아요. 왁구가 지금 뭔가 안 맞습니다.
와꾸는 멋진데 우리 또 볼링 선수 중에 또 미남 중에 한 명인데 뭐 어디 시술한 거 아니죠?
아, <laughs> 말씀이라도 감사합니다. 아, 시술은 했죠.
아, 저도 하고 싶네요, 요즘에. 턱살 좀.
간단합니다.
아, 간단해요.
<laughs>
좋은 데 있으면 소개해 주세요.
아, 칸이 얼마 안 남았어요.
칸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아, 부족 따라가야 되는데 이거 큰일 났네.
칸이 계속 없게끔 달아놔 보겠습니다.
너무 잘 잡으시네요.
아까 6번 핀 목탁을 쳤기 때문에 거기서 살짝 조절했어요.
아, 이러면은 그림이 또, 조금 틀어지는.
내가 이번에 뺐었어야 살짝 따라가는 건데,
<laughs> 예, 그러면 싹 그 위에 딱, 예, 그럼. 얇게 스트라이크 났네요.
일단 지금 저도 승부처기는 해요.
아,
여기에서 라인 조절을 할지 샷을 조절해서 아예 내려올지 지금 약간 고민이 되는 순간이거든요.
네, 한편으로 여기가 터닝 포인트가 될 수도 있죠. 고민을 하는 순간 이제 변수가, 네, 그걸 노려야 됩니다.
일단 레인 변화가 왔기 때문에 저는 내려와서 투구를 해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아, 너무 생각한 대로 한 번에 맞춘 거 아니에요?
여기 볼링 매니아잖아요. 이 정비를 제가 알고 있잖아요.
아, 어렵습니다, 정말. 오늘 샷이 안 좋네요. 오늘 날이 아니었어요, 제가.
핀 부셔지겠는데요?
아, 안 부서집니다, 저렇게 쳐도.
네? 볼링장 사장님들이 아주 싫어하는 스페어 처리. 저 백판 다 부서집니다.
이게 더 세게 쳐볼게요. <laughs> 사장님 옆에 계시니까.
야, 여기서 7텐이 이름은 모르죠.
아직 핀차가 그래도 많이 남아갖고 아직 모르겠습니다. 아, 저거를 동생이랑 치는데 저걸 또 잡으려고.
또 멋진 모습 보여줘야지.
야.
이러면은 모릅니다. 신승현 선수가 지금 8, 9, 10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냈을 때 216점이에요. 그리고 저는 만약에 여기서 제가 스트라이크를 못 만들어내면 200점대이기 때문에
아. 저는 터키를 무조건 쳐야 됩니다.
예, 승부는 아직 모릅니다.
이번에는 괜찮게 친 것 같아요.
우리 신승현 선수 말수가 부쩍 없어졌습니다. 집중하겠다라는 얘기죠?
네, 집중을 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일단 저는 더블을 무조건 쳐야 돼요.
쉽지 않아.
인터벌이 깁니다.
아, 이게 아닌데 말이죠.
이게 아닌데 말이죠. 36대 90%.
예.
예, 일단 스페어 처리해보세요.
아, 저거는 잡는데, 아, 스페어만 잘한다고 이게 되는 게 아니거든요.
볼링 스페어 잘해야죠.
아, 이게 스트라이크를 치고, 예. 스페어가 문제여서 스페어를 해야 된다. 또 스페어만 하면 또 안 되고. 참, 볼링 어렵습니다. 아, 끝났네, 끝났어.
야, 여지 없죠?
아, 참. 할 말이 없습니다, 제가.
아마 몇 번을 하는 거예요, 도대체. <laughs> 지금 이 패는 확정이 났습니다. 뭐 할 만 있어요? <laughs> 어우, 지금은 조금 내려와서 돌렸네.
아, 진짜 이렇게 쳤어야 되는데, 근데 상황상.
야, 라인이
야, 다 돌아와. 여러분, 이런 히든 라인이 있네요. 다 돌아와요. 어떻게 저게 돌아오죠?
우리가 윗자리 잘 닦아놨잖아.
아, 빠듯빠듯하게 아주 그냥. 예.
어? 일단 마음 편히 집에 저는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볼링의 희열 연속 2패가 처음으로 <laughs> 나왔습니다. 화나시죠?
아, 그게 왜 하필 오늘.
<laughs> 박종우가 영리해요. 저 아침조 잘 못 치거든요.
아니, 박수도 좀 쳐주고 그러세요.
아, 예. 아, 너무 오버가 나갖고, 아, 의욕이 떨어지네요.
아유. 아우. 222점 대 193점으로 디저트 내기는 제가 이겼네요.
네. 네. 네, 제가 2대 빵으로 갈 수는 없습니다. 2대 1로 가야 되겠습니다.
3패 나오면 어떡하려고.
아, 그건 그때 생각하고 이렇게 지고 갈 수는 없습니다.
이 내기 할 때 진 사람이 집에 가라고 해야 갈 수 있는 건데, 이렇게 나는 오늘 일 끝났는데 우리 PD님도 다 집에 지금 가야 되거든요?
예. 아, 그거 오늘 못 갈 수도 있어요. 네.
못 가요?
예, 못 갑니다.
그럼 뭐 어떤 거 걸고 해야 돼요?
아, 각자의 컨텐츠에 필요할 때 부르면 무조건 오는 거.
아니, 괜찮겠어요?
예, 괜찮습니다. 제가 언제 5만, 6만 이제 근접해 있는 유튜버 형님을 어떻게 이렇게 모시겠습니까?
좋습니다.
이 기회에 제가 한번 이겨서 조영선 선수를 저의 채널에 불러보겠습니다.
성사되었습니다.
맞아 게임 파이팅 하시죠.
세 번째 게임 가시죠.
가시죠.
야.